동국제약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동국제약 반등 타점이 왔습니다. 여기에서 많이 물려 계셨던 분들 있으실 텐데요. 지금 타점이 왔어요. 여기서 추가 매수 타점이 가능하고요. 신규로 보고 계시는 분들 여기서 지금 18,000원에서 현재가에서 신규 매수 들어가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동국제약이 25,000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렇게까지 주가 상승의 상방을 보고 있는 데에는 근거가 있죠. 근거를 오늘 말씀드려 볼게요. 주요 호재 및 성장 모멘텀이 살아있습니다. 최근 호재 요인을 말씀드려보면 매출 및 영업이익이 성장하고 있고 향후 기대감도 있어요. 증권가 전망에 따르면 동국제약은 25년 연결기준 매출액이 약 9,156억 원, 영업이익이 약 950억 원 수준으로 전년 대비 각 12%, 18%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향후에 연매출 1조 원 달성, 이게 좀 마일스톤이 될 것 같아요. 매우 중요한 수치가 될 겁니다. 달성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고요. 자, 더마 코스메틱 많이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헬스케어 사업부 고성장의 요인이 있어요. 전통적인 제약사업 OTC와 ETC 외에도 화장품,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 예를 들어 센텔리안24 브랜드가 빠르게 성장 중에 있습니다. 헬스케어 사업부, 즉 화장품 포함해서 매출이 최근 몇 년간 연평균 약 19% 성장하면서 회사 내의 비중이 커지고 있어요. 매출 비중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를 넘어서 미국, 중국, 유럽 등 글로벌 진출을 강화하고 있어요. 따라서 기반이 있고 기반이 있으면서 상승 모멘텀이 살아있는 현재 주가, 그리고 이 주가 지금 매우 가격대가 중요해요. 자, 저가 여기는 극복을 했어요. 더 이상 내려오진 않죠. 그 다음에 다음 가격대 여기에요. 여기에서 이렇게 올리는 구간, 여기가 핵심적인 타점이 돼요. 따라서 18,000원 이제 올라가고 있네요. 더 18,000원, 이 타점을 중시하는 이유고요. 여기에서 매수 타점 발생하였습니다. 따라서 동국제약 현재가에 매수를 하고요. 우리 상승 보면서 상승 수익 보면서 위로 상방으로 열어가는 모습 즐겨보도록 할게요. 사업 다각화 및 원료 채널 경쟁력이 강화되고 있어요. 화장품 제조업 개발 생산, 화장품 제조업자 개발 생산, 즉 ODM이라고 하죠. 기업 인수에 따라서 또한 미용기기, 전문기업 지분투자 등으로 헬스케어 value chain을 확대하고 있죠. 제약 부분에서 자회사인 동국생명과학 조영제 원료 및 원재 사업을 하고 있죠. 이게 국내 조영제 시장에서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어요. 이렇게 브랜드와 소비자의 신뢰를 확보하고 있는데요. 그 브랜드를 보면 센텔리안24 브랜드 핵심 제품이 마데카 크림이죠. 누적 판매량이 너무 좋아요. 저도 한번 써봤는데요. 정말 좋더라고요. 예, 정말 부드럽고 정말 동국제약이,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제약회사가 만든 화장품 어떠신가요?
제약회사가 만든 화장품은
그러니까 약국에 납품을 하는 제약사인 동국제약이 화장품을 만들었대. 이런 화장품은 어떠실 것 같아요? 인지도가, 아 그래, 제약회사에서 만든 화장품이니까 신체에 정말 좋은 것만 넣겠네. 그 다음에 효과가 약효만큼 좋겠네. 바로 이거예요. 어떠한 신뢰도가 있냐면 제약회사에서 약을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러면 약과 같이 피부를 좋게 해주는 성분이 들어가 있겠지 화장품에 라고 인식을 하게 돼요. 따라서 제약회사 동국제약이 화장품 사업을 확대하고 있는 것은 너무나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러한 선택으로 화장품 시장에서 정말로 입지를 굳혀가고 있고 브랜드력을 강화하고 있어요. 이렇게 상승 모멘텀 나올 가능성 지금 충분하고 타점도 충분히 잘 나왔어요. 여기에서 매수하고요. 지금 그리고 시기가 바이오가 올라가는 시기예요. 바이오가 올라가는 시기에 이러한 타점을 주고 있고 모멘텀이 발생하고 있다. 바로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정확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문자로 연락 주셔도 괜찮아요. 제 전화번호가요, 010-7730-8354거든요. 이쪽으로 방송은 들어서 알겠는데 정확한 타점을 세부적으로 받고 싶어. 그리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는데 상승한다고 하는데 뭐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미리 좀 신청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 미리 여기로 문자 주시면 제가 동국제약 주주 구독자라고 저장해서 타점을 공유해 드릴게요. 그렇다면 제 타점 인사이트 한번 보실게요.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시청하실게요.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길래 타점을 준다고 하는 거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서 제가 제 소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저는 세력캐스터고요. 수익률 파티를 열고 있습니다. 초대장을 보내드리는데요. 초대장을 보내드리면 수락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올리면서 어떠한 종목을 거래했는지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러한 수익률의 타점도 말씀드려볼게요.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어떤 종목을 살지 고민이 사라지게 해드릴 거고요. 언제 사야 할지 고민도 해결해 드립니다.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도 역시 해결해 드릴 거예요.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이고요. 지금 010-7730-8354로 문자 주시면 수익률 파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초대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타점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영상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거래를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뉴로핏인데요. 뉴로핏은 제가 거래를 해서 수익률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직 추세가 죽지 않았고 상승하고 있죠. 잠깐 영상을 보실게요.
2만원대까지 1차 상승, 3만원대까지 2차 상승으로 상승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의견을 드렸고요. 뉴로핏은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으면서 2만원대 돌파했고요. 3만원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현재 43% 정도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잠깐 말씀드릴게요. 영상이 또 남아 있어서 큐리옥스 영상을 잠깐 보실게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가 레벨업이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이 반응하고 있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제가 날짜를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고, 큐리옥스 잠깐 주가를 보시면 제가 9월 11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고요. 수익률은 약 43%, 42.8% 정도 되네요. 이렇게 수익률을 잘 만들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문자도 한 번씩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타점 정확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미약품은 제가 거래를 했을 때 정말 호재 등장으로 방송을 해드렸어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1차 목표가를 34만원, 2차 목표가를 36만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표가 제시해드렸고 한미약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제가 이때 날짜 한번 다시 보실게요. 날짜는 이렇게 9월 16일 날 방송하면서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9월 16일 날 이렇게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많이 상승해서 수익률은 약 40% 정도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려볼게요. 조금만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제가 방송을 해드린 거 남아있어서 또 보실게요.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쭉 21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자,
이렇게 방송을 드렸는데요. 제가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렸어요. 나우로보틱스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린 게 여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상한가 수익을 주고 달콤한 금요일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 보여드릴게요. 심텍입니다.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자, 여기에서 심텍 말씀드렸고 날짜가 9월 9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9일 날 심텍 주가를 보시면 이렇게 9월 9일 날 상승을 딱 준비했을 때 말씀을 드렸고 수익률은 약 55% 정도의 수익률이 났습니다. 현재도 잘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거 잘 보이시죠? 제가 여기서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익률이 잘 나는 사람과 함께 하신다면 얼마나 계좌가 든든하실까 생각해서 여러분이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될 거다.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된다라고 이런 증명 차원에서 뭔가 또 보셔야, 이런 증명을 보셔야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주시고 제가 채널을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그다음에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가 두둑해지기 위해서 문자를 꼭 같이 보내주십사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면 제 채널의 성장과 여러분들의 수익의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파티 꼭 참여하시고요. 제가 정말 타점 잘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영상을 이어서 보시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분석하던 영상 계속 이어서 분석해 드릴게요. 따라서 이러한 브랜드 인지도가 매우 높아요. 화장품에 대해서 판매량도 많고요. 제약회사로서 갖는 OTC 채널 강점이 있잖아요. 약국 네트워크. 이것과 헬스케어 화장품 사업의 시너지가 매우 높아요. 그리고 부각되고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약회사가 화장품을 만든대, 헬스케어 제품을 만든대, 그러면 약효만큼 좋은 효과가 있겠네 라는 인식이 깔려 있어서 효과에 대한 강력한 믿음이 생기고 있죠. 믿음이 생겨 있어요, 이미. 따라서 정리 및 투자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동국제약은 제약의 전통사업 플러스 화장품 헬스케어 신성장축이라는 이중 포트폴리오가 강점이에요. 게다가 제약이라는 이미지, 신뢰할 수 있는 제약사라는 이미지가 화장품과 헬스케어 제품에 녹아 들어가 있어요. 이러한 신뢰성이 바탕이 되어가지고 화장품 그리고 헬스케어 제품에 대한 신뢰성이 확보가 되고 있죠. 또한 매출 1조 원, 재무 상황을 보시면 너무나 좋아요. 매출액 22년 6천억, 7천억, 8천억, 9천억, 뭐 6, 7, 8, 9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나 좋은 숫자죠. 해마다 1,000억씩 늘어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 뭐 영업이익은 왔다 갔다 하지만 700억, 600억, 800억, 900억. 예. 1조 되면, 매출액 1조 되면 1,000억 넘겠네요. 그럼 매출액, 그러니까 두 가지 milestone이, 그러니까 딱 중요한 숫자가 있는 거죠. 26년에는 1,000억 영업이익, 그 다음에 매출액 1조 달성할 것 같은 예상이 충분히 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500억, 400억, 600억, 700억. 이익률도 괜찮아요. ROE를 보시면 11%, 10% 일정하고요. 그 다음에 유보율이 되게 높아요. 그죠? 유보율이 높은 회사, 어떤 회사다? 현금이 매우 많은 회사, 좋은 건전한 회사다. 예. 여기만 봐도 투자할 포인트, 투자할 매력도가 엄청나요. 이익률도 보시면 8%, 6%, 7%, 8% 괜찮죠? 8% 다시 회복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배당도 줘요. 220, 200원, 220원. 투자하시면 배당도 받을 수 있습니다. 동국제약에 대해서 이렇게 좋게 말씀드리는 이유, 바로 모멘텀이 살아있고요. 여기에서 투자 포인트, 바로 타점을 제공하고 있고 상승한다는 의견을 드려볼게요. 동국제약은 이렇게 상승한다. 그리고 주가가 목표가인 25,000원까지 간다 라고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동국제약은 더마코스메틱 헬스케어 사업부의 고성장이 기대된다. 이미 성장을 너무나 잘하고 있다. 성장률도 매우 우수하다. 그리고 제약회사로서 갖는 OTC 채널의 강점이 화장품, 헬스케어 제품으로 확대되고 있다. 그 다음에 헬스케어 화장품 사업의 시너지가 잘 나고 있다. 따라서 지금까지 좀 눌려왔죠. 이렇게 해서 20,500원 찍고요. 이때는 분위기 되게 좋았습니다. 찍고 내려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저점을 다졌다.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저점을 다지고 상승의 고개를 들면서 이러한 중요한 가격대를 18,000원대를 지금 회복하고 있다. 이것이 두 번째 포인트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이 부분 보실게요. 이렇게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도 함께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수급적인 측면도 굉장히 모멘텀을 받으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동국제약은 여기서 투자의 맥점이 있어요. 또한 매출을 1조 달성, 그 다음에 영업이익 1,000억 달성이라는 중요한 이정표를 앞두고 있죠. 이러한 이정표를 앞두고 있으면서 제품 성장률이 좋다. 그 다음에 신뢰도를 확보하고 있다. 그 다음에 주가 반등 모멘텀 들어오고 있다. 따라서 기관의 외국인의 수급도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 여기서 상승 모멘텀 가져갑니다. 목표가 2만 5천원까지 상승 의견 드리겠습니다. 동국제약 방송해드리면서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고요. 제 전화번호로 동국제약의 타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정확히 타점 공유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